동맹은 이백사십삼 레벨 아바투르 레벨이 굉장히 높네요. 일단 닉네임을 보아서는 약간 외국인인 것 같아요. 닉네임이 한자네. 뭐라 적혀있는 거지 저게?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My liege, the coffers lack minerals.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단 아바투르 만났으니까 제가 최대한 아바투르한테 독성둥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생더, 생더블 할까? 아, 생더블 하자. 어차피 초반에 아바투르가 다 막아줄 거니까.
난 살아있다.
데카 움직여!
I'm no expert, but I think you need a gas geyser for that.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
자, 여기 있는 애들을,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상대방 일단 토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이거야! 좋았어. 그렇지, 좋아요. 일단 저쪽에 있는 천정석은 그럼 다 끝났고,
Don't you need a geyser for that?
그 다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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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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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정수는 내가 갖는다.
죽순군주요? 아니, 그런 쓰레기 사령관 왜 해야 하죠? 저는 그런 사, 쓰레기 사령관 안 합니다. 저는 죽순을 좋아하지 않아요.
나는 수집한
아, 잠깐만, 좀 아픈데? 아, 광전사 체력재생 봐. 너무한 거 아니야?
정수가
자, 여기서는 일단 저도 체력재생 찍고 한번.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좋아요. 그 다음에 일단 상대방 시작은 광전사. 혹은 뭐, 왜 이백 레벨이나 되는데 독성둥지 까는 게 시원치 않지? 독성둥지 특성을 안 찍은 앤가?
아씨, 저거 내가 잡아먹어야겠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난 마지막까지 아바투르를 위해 싸우겠어. 일로와. 아바투르! 너를 위한 독성 둥지야! 아, 독성 둥지가 아니지. 너를 위한 생체물질이야. 사용해줬으면 해. 오케이. 그 다음에 사자후.
모든 것은
죽순으로 클리어하셨다고요? 어휴, 굉장한데? 어떻게 그런 흐접 사령관으로 클리어를 하실 수 있지?
There's something in the way of that floating building.
자, 그 다음에 군락 공방업.
나는 변화한다.
안돼!
Not enough minerals.
<laughs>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제가 잡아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어.
정수가 많다.
친구야, 독성둥지 좀 많이 깔아줘. 내가 적극 이용해 줄 테니까. 아, 설마 내가 데하카라고 삐져가지고 안 까는 거 아니겠지? 어, 막 어차피 내가 독성둥지 깔아봤자 어, 양심 없는 데하카 놈이
나와라, 글래백.
어, 내 독성둥지 앞에서 적 다 잡아먹어 버리겠지? 하면서?
우두머리.
그러는 거 아니야?
나는 다른
혼종이 느껴집니다.
위협 감지. 군단은 맞서 싸울 것임.
아, 독성둥지 너무 없는데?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최대한 최대한 사용해주는 걸로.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네메시스 잡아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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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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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수기 come on! 됐어. 그 다음에 방어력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아, come here. 좋아. 월바레이 굴.
Your Zerg are now extra terrifying.
자, 그 다음에 공방 이업. 음. 어, 오케이.
안돼! 독성둥지! 마지막 하나 남은 독성둥지까지 모두 이용해 주도록 하겠어. 그래. 됐나? 친구야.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독성둥지 빨리 모으자.
그대가 이 공격을 피해야
자, 자, 자. 아, 여기 독성둥지 두 개가 더 있어. 자, 자, 자. 독성둥지 사용하자. 자, 그 다음에 데하카 요거 사자후! 한번 날려준 다음에 사이오닉 유닛 먹어주고. 됐어. 이 정도면 정말 많이 이용해줬다. 엥? 소군주? 뭐지? 빌드가 좀 특이한데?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어, 저게 또 의외로 또 새로운 그런 new meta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My liege, the coffers lack mineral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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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멸자, 독성둥지, 사자후!
Base is under attack.
자, 글래빅 이거 산성방화 요거 꺼놓, 한번 꺼놓으면은 영, 이제 이번 게임에서는 계속 영구적으로 꺼진다고 들었어요. 산성방화 끄면은 되겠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생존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전부 다 뮤탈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안돼! 도와줘 뮤탈리스크! 사자후! 그 다음에 네메시스는 잡아먹고.
Your Zerg are now extra terrified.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아, 네메시스 키우고 나서 잡아먹을걸. 아닌가? 그게 낫나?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아닌가? 똑같나? 아, 나 왜 계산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체력재생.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이거야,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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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자후! 나와라, 슬리반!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다크룬구를, 아, 다크룬구를 안 올려놨네? 다크룬구 올려야 되는데. 따크룬, 따크룬, 따크룬.
That unit has Vespene gas gets you.
따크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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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가 없어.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따크룬! 됐어.
아, 불멸자 너무 사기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일단 사자후!
생명체 박멸하는 것이
그 다음에 공중, 데하카 공중공격 업그레이드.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아, 이거 독성둥지 특성을 안 찍은 애 같은데? 어, 어우, 잘못했다. 네메시스 잡아먹었어야 됐는데. 그 다음에 뮤탈 이동 중에 피해 덜 받는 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사자후 이업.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 저는 여유가 될 때 이쪽 기지를 좀 밀어놓도록 할게요. 보너스도 할 겸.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아, 근데 데하카가 되게 괜찮네? 친구야, 내가 더 줄게.
치료 진행 중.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자, 지금 히드라 이업 됐고,
That unit has mutated into something even more.
자, 뮤탈리스크 굉장히 잘 쌓이고 있어요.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어어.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오케이, 일단 막았고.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아, 이쪽 기지 싹 밀어내고 싶은데, 이쪽 라인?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사이오닉 먹고 터트리는 거 여전히 세고, 가탈은 가탈인지라 사자후의 존재감도 크고.
Your base has some odd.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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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데하카가 진짜 좋은 게 많아요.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공허분쇄자? 내 쪽이지? 그렇지. 기다리고 있었다. 빨리 신속하게. 좋아, 잡아내고 이쪽 기지 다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빨리빨리 연결체랑 탐사정만 다 잡으면 돼. 그 다음에 공업, 공삼업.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일단 방업은 아직 여유가 안 되는데 공업은 누를게요.
알겠음. 적절히 대응하겠음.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자, 까라 다크룬!
자, 뮤탈 순식간에 공중에서 그냥 다 부셔버리죠, 분광기. 자, 네메시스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바투르 잘하네. 포식기도 뽑아놨네. 대체 첫, 그 초기에 있던 수호군주는 무엇을 위한 수호군주였을까요? 수호군주 적극적으로 사용하려는 건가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네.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뭘 바르다 준비된다. 내가
그 다음에 아바투르 쪽 라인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Gas is really useful, why don't you have any?
그래도 아직 안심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또 언제 또 센터에서 버그 공세가 올지 몰라가지고.
그래, 날 팔로우했군.
팔로우 감사합니다. 캉 삼이육구님 팔로우 감사해요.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아이고, 공중공격을 못하시는 분들이네. 아, 근데 잠깐만요. 공중공격을 못하지만 그래도 불멸자는 데하카한테 아프네요. 그러니 멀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빅은 아낄게요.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가능하면 중앙에서 버그 공세 왔을 때 패널 최소 한 두 개 정도는 쓰고 싶거든요. 그 정도는 있어야 완전히 막을 것 같아서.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오잉? 이거 무엇?
지키겠음.
좋았다. 뮤탈 만들어주고 마지막 방어력 업그레이드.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좋았어.
점령지가
보너스 다
you have any?
모두 파괴됐습니다.
했고 지금 양쪽 사이드 다 밀어놨. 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디 탐사정 남은 게 있었나? 아니, 저 다시 가야 돼?
예상된 결과 적절한 전술 사용.
이런, 어디에 숨어 있었던 거지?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좋아, 저거 내가 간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데하카 스킬 포인트 세 개 쌓여있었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I'm going.
불안정한 유전자 연구할 수 없음.
이십 분. 사자후!
더해야 함.
뮤탈 힘을 내! 공삼오 뮤탈이거든요? 약하지 않아요. 아씨, 글래빅 일단 여기서 쓰자. 어, 뭐야?
원시벌레야.
어, 글래빅 눌, <laughs> 어, 실수로 원시벌레 눌렀어. 그 다음에 혼종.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어, 잠깐만, 데하카 죽었다고? 아씨, 혼종 잡아먹을래 했더만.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The other guy is attacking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사자후! 일단 글래빅을 일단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네. 뭔가 살아남은 친구가 있었나 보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어, 뭐지? 아닌가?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뭐지? 수정탑을 짓다가 죽었나?
적의 공격, 무리수, 비효율적, 시간 낭비.
수정탑을 짓고 죽었나? 어이, 그런가 보네? 없네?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자후!
Getting into trouble again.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일단 불멸자 하나 잡아먹어. 아, 이거는 뭐 데하카보다는 그냥 뭐 거의 뮤탈이 존재 의미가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안돼. 아니야, 차라리 그래, 그거 때려. 사원 때리는 것보다 나아.
병력을 물리칠 것임.
안돼! 차라리 이거 때려! 그래! 사원은 때리지 말아줘! 그 다음에 벌레를 하나 더 짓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저그와 프로토스 유전자 모두 진임 조사해야 함.
You can't build any more units.
자, 일단 시간 이 분! 이 분 남았어요. 아이씨, 데하카 밑에서 그냥 맞는 게 너무 아픈데, 진짜? 여기서 혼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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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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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어, 파멸자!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제발 파멸자 좀 먹어! 파멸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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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잠깐만, 쿨타임이네? 왜 쿨타임이지? 일단 그럼 사자후.
Your allies are having all.
자, 거신은 뭐, 아무리 커져도 크게 위협적이지는 않습니다. 뭐야, 저거. 자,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남았고, 삼, 삼업 끝났고, 인구수도 이백 다 찼어요.
You actually reached the point. Our allies use a hand.
사자후! 거신은 딜이 세져봤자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Surely some argument.
뭐, 데하카한테 딱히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좋아, 깼다. 그리고 거신은 또 이게 뮤탈 추가 데미지도 머리가 커가지고 뮤탈에 추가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아주 꿀이죠. 자, 무난하게 클리어. 이제 외국인으로 추정되는 친구와 함께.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좋아요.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브루탈은 어차피 로공 멸자에 사망할 거라 생각해서 빠른 거괴 스카이만 뽑는 중인 듯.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아, 아 그런 건가? 그러고 보니 저 친구 조합을 제대로 못 봤는데 밑에 뭐가 있었나? 지상을 뽑았었나? 아 근데 그 어차피 로공 멸자 있어도 아바투르는 그냥 살무사 뽑으면 그냥 로공 멸, 로공이든 뭐든 다 바보 되거든요.